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BYD 분당 전시장에서 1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동근과 네, 오늘은 저희가 뭘 할 거냐면 여기 뒤에 보니까 차가 색깔별로 다 나와 있더라고요.
김가빈 주임이라고 합니다.
그죠?
맞습니다. 오늘이 지금 오시면 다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기회가 흔치 않아요. 그죠?
정말 흔치 않습니다.
이런 기회가 흔치 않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는 영상으로 한번 남기고자, 네, 영상으로 한번 남기고자 이제 뒤에서 차량 컬러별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거기에 지금 저희가 화이트 컬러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화이트 컬러도 지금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저희 한번 뒤에서 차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유튜브 하고 계시죠?
맞습니다.
유튜브 채널명이 어떻게 되시죠?
BYD 가빈킴이라고 합니다.
가빈킴, BYD 가빈킴 꼭 가셔서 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또 가볼게요. 자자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에 이제 저희 키가 있어가지고 키를 한번 꺼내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네, 날씨가 정말 좋네요. 그죠?
아, 따뜻합니다, 정말.
네, 이렇게 좋은 날씨에 저희 전시장 한번 방문해 주셔가지고, 네, 시승 한번 해주시면서 저희 또 행사가 있어요. 5월달 분다스버그? 분다버그?
분다버그입니다.
네, 분다버그를 드린대요. 네, 오셔서 시승해 주시면 분다버그 드리니까 시원하게 한잔 하시면서 저희 차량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든 컬러를 다 보실 수 있는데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저희가 이쁘게 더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니쿠니 동쿠니.
네, 지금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고, 가빈 주임은 이 네 차종 중에 어떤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타임 그레이 색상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왜 뭐 타임 그레이가 좋아요?
왜냐면은 저희가 이 전면부 트림이 보시면은 약간 좀 실버 색상이에요. 근데 이 그레이 색상이 가장 동떨어지지 않게 보입니다.
실버.
색상이.
아, 그러네. 살짝 깔맞춤 나게끔.
예, 깔맞춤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관리도 편하고요.
관리도 편하다. 자, 처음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게 보시는 차종은 블루, 서프 블루 컬러죠. 서프 블루 컬러.
맞습니다.
서프 블루 컬러고 정말 유니크한 컬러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기존에서 보셨던 그런 블루랑은 조금 다른 서프 블루라고 해서 조금 더 펄이 있으면서도 정말로 파도가 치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블루 컬러고요. 그 다음 화이트. 이 화이트 컬러, 와우. 이게 그 아까 가빈 주임이 말했던 것처럼 BYD에 있는 그 로고가 있는 게 살짝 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화이트 컬러도 어느 정도 깔맞춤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돋보이면서 이쁜 컬러인 것 같아요. 그 다음 블랙이죠. 블랙은 여기 옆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그 블랙으로 하이 글로시로 해서 처리가 되어 있는데, 블랙 차량은 그게 또 이제 1차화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뭔가 블랙 에디션 같은 느낌. 그래서 블랙 컬러도 정말 많이 나가는 컬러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 그레이죠? 네, 이 그레이 같은 경우도 정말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도 많이 좋아하시고, 차량을 별로 이렇게 관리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 세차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선택하고 있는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가빈 주임이 말했던 것처럼 정말 이 은색깔이랑 그 다음에 이 바디 톤이 하나의 컬러로 딱 느낌이 오네요. 이것도 정말 무난무난하게 많은 분들이 선택하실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이번 주쯤 오시면은 저희 네 가지 컬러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와우, 우리 이 네 가지 컬러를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또 저희가 시트가 두 가지 옵션이 있잖아요.
아, 맞네. 시트 한번 보러 가실까요?
네, 네, 시트가 오늘도 두 가지가 다 있기 때문에 모든 컬러를 저희 분당 전시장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두 가지 컬러. 네, 컬러 한번 봐보겠습니다. 컬러. 지금 이 컬러 같은 경우는 blue and gray. 지금 blue and gray 같은 경우도 이렇게 와 있습니다. Blue and gray. 와우, 이쁘네요. 이쁘긴 해요. 근데 화이트라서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된다. 근데 확실히 이쁘네요. 근데 뭐 테슬라도 화이트 컬러 차량들 많이들 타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그냥 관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다, 여기 화이트. 그리고 신기한 게 보시는 것처럼 핸들이 블루로 되어 있어요. 보통은 이 핸들 같은 경우는 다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의 경우는 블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유니크함을 더 살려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야, 뒷좌석도 유니크해요. 여기 겉에는 이제 살짝 이 블루 처리되어 있고, 그리고 화이트, 그리고 여기 안에는 빨간 색깔 스티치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뭔가 유니크하면서도 강렬한 느낌을 주는 그런 시트 컬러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블랙으로 선택을 해주시는데 유니크한 거 좋아하시고 좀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화이트를 선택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화이트, 블루, 레드, 거기에 검은 색깔, 이거 뭐 태극기 조합인데요? 태극기 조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블랙, 블루, 레드. 아, 정말 괜찮네요. 네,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다라는 점. 저희 화이트하고 블루 컬러는 정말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게 정말 보기가 힘든 그런 시트 컬러인데 저희 전시장에서 보실 수 있다라는 점. 네, 이 점 꼭 염두에 주시고 저희 전시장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블랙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블랙 컬러예요. 블랙 같은 경우는 핸들도 이렇게 블랙으로 다 되어 있고, 그리고 노란 색깔 스티치가 들어가서 조금 더 다이내믹한 그런 스포티하고 다이내믹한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옆에 있는 것도 화이트가 아니고 블랙으로 일반적으로 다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같은 경우는 화이트, 블루, 레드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더 알록달록한 색상이었지만 지금 현재 보시는 컬러인 이 블랙 같은 경우는 다 통일감을 가지고 있는 블랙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있는 모습도 뭔가 단조로워요. 단조로운데 깔끔한 그런 이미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블랙 시트를 선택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괜찮네요. 아무쪼록 지금 저희 보시는 것처럼 모든 컬러를 보실 수 있다는 점, 지금 보는 것처럼 그레이, 블랙, 화이트, 블루. 제가 한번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도. 저희 전시장 오시면 이렇게 네 가지 컬러인 Atto3 차량들을 모두 보실 수 있다라는 점. 정말 이쁘네요.
쿠니쿠니 동쿠니.
네, 지금 전시장이고요. 아까 보셨던 그레이 컬러가 이 전시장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약간 다르죠? 약간 다르게 생겼습니다. 같은 컬러인데 이 빛이 받는 그런 각도에 따라서 이 명암 차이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이 펄이 조금 더 덜하다는 느낌? 그래서 같은 그레이 컬러인데도 불구하고 전시장에서 보는 그레이 톤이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같은 그레이예요. 아까 밖에서 봤던 거랑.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렇게 가정의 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행사 기간 5월 17일부터 31일까지 전시장 내방해 주시면, 이제 시승 완료까지 해주시면 케이터링과 스타벅스 이 카드 교환권 5,000원을 증정을 한다. 근데 이게 이 카드 교환권을 다 주는 게 아니에요. 주말에 5일간 매일 20인을 추천해서 이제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5월 17일과 31일 중 계약 시, 계약 출고가 아니고요. 계약 시, 계약만 해주시더라도 BYD 텀블러와 다이슨 에어랩 스타일러 앤 드라이어를 증정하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이슨 에어랩 전시장은 1인 추첨해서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BYD 텀블러는 그냥 가져가시고, 이제 에어랩 이거는 한 사람을 추첨해서 드린다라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만약에 계약까지 했어요. 근데 5월 내 출고를 했어. 그러면 로보락 그리고 스탠바이미를 증정한다고 합니다. 예, DT 넥서스 전시장 한정해서 로보락과 LG 스탠바이미를 각 1인 추첨해서 증정을 하니까요. 저희 이렇게 5월 가정의 달 시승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승만 해주셔도 이 케이터링 와우 이쁘죠? 이 쿠키하고 음료수, 이 분다버그 같이 이제 음식 이거 드시면서 같이 시승을 해보시면서 BYD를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이동근 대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